바람을 폈어.
바람.
근데 바람 핀 사람이 50대야.
50?
돈 많은 50대.
아, 기분이 너무 아픈데?
자, 상황 자 나왔습니다. 자, 근데 나태주를 남편을 지금 그렇게 바람 핀 거 다 알아.
응. 다 알아.
상황을 모든 걸 다 알아. 집에 옆에는 지금 젖먹이가 딸려 있고 하나는 대학 가 있고 하나는 지금 학교가 있어. 지금 그 상황에서 만난 거예요. 남편 딱 만난 거예요. 예. 자, 액션!
어디 갔다 와?
아, 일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왔어. 왜?
무슨 일?
아, 그냥 볼 일 있었어. 알 필요 없잖아.
내 눈 똑바로 보고 쳐다보고 얘기해. 무슨 일?
당신이 너무 이뻐서 그 눈으로 내가 어떻게 쳐다보니. 나도 사람이라고. 정신 차려 이제!
내가 그렇게 예뻐서 너 50대 여자랑 바람났니? 너 지금 이 집, 네가 갖고 있는 차 다 내뱉고 집 나가. 도장 찍어!
알겠어.
잠깐만요. 잠깐만. 자, 이 상황에서 나태주 다시 돌아옵니다.
가면 안 돼!
자, 이랬는데 그 50대 여자가 여자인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.
남자였어.
자, 액션!
왜 왔어?
난 정당하게 사랑했다고 생각해. 내가 다른 여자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. 알잖아?
자, 그 50대 남자가 이 박군이에요.
이 사람 나랑 이제 함께 평생 갈 사람이야.
저 부탁드릴게요.
무릎 꿇지 마!
나 태주 씨 정말 사랑해요.
무릎 꿇지 말라고!
가만히 있어봐.
둘이 생쇼를 하는구나.
내가 알아서 할게. 너 가만히 있어. 저 한 번만 그냥 나태주 씨 놔주세요. 저 정말 사랑해요. 제가 정말 그쪽보다 태주 씨 더 잘해줄 수 있고요. 제가 애 셋 양육비 다 지원할게요. 태주 씨 저한테 주세요.
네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?
주세요 다. 집도 해드리고 제 전재산 다 드릴게요.
잠깐, 나 할 말 있어.
태주 씨
사실 난 이 정도는 아니야. <laughs> 오해하지 마.
이랬는데 와,
여기까지. 야, 명품 연기를 보여준 우리, 그러니까요.
저보다 더 명품.
너무 세게 꿇었어요.
<laughs>
야, 우리 태군 노래자랑에서도 이렇게 꽁트를 할 수 있다니.
이야, 우리 태군 노래자랑이 이 정도입니다, 여러분.
야.
이렇게 정말 다재다능하시고 정말 능력자들이.